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한번 손을 한번 흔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 다 보일 것 같아요. 한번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한번 인사할까요? 이겨냅시다. 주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박이 쏟아지고 그리고 태양과 달이 멈추는 기적을 통해서 가나안 남부연합군의 그들을 공포와 죽음으로 몰아넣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다섯 왕들은요, 도망가기 바빴어요. 그래서 이 다섯 왕들이 동굴로 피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동굴에 숨은 것을 찾아내서 그들을 끌어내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을 처참히 참혹하게 죽임을 맞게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가나안 동맹국들의 다섯 왕을 처단하고 이제 가나안 남부 지역을 다 정복해 갑니다. 가사와 고센 땅까지 정복함으로 이제 가나안 남부 전역을 다 점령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수개월이 걸렸지만 큰 장애를 받지 않았어요. 그 장애를 받지 않았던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싸워주셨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당시에 그들을 도우려고 했던 악의 세력들, 그리고 그들에게 동조했던 자들의 운명이 어떻게 되는가를 바로 여호수아 10장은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들 모두가 비참한 죽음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중부 지역의 전쟁, 그리고 남부 지역의 전쟁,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북부 지역의 전쟁으로 나누어지는데, 이제 중부와 남부 지역이 다 이제 진멸되었습니다. 정복이 되었어요. 그것이 오늘 성경 바로 11장에 우리 중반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23절에 가면 그 땅에 전쟁이 멈췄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다시 이야기하면 가나안 정복 전쟁이 드디어 이제 마무리되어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의 유업은 하나님께서 족장 시대부터 그들에게 약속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죠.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기는 하지만 그곳에 가장 사악하고요, 그리고 가장 강력했던 사람들이 살고 있었던 땅이 바로 이 가나안 땅입니다.
우리는 이 가나안 땅을 보면서 아름답고 먹을 것이 풍성하며 그것으로 인해서 생활 수준이 높아져서 생활 수준이 높다고 해서 인간이 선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환경이 좋다고 해서요, 인간이 선해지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 좋은 환경을 악용해서 더 많은 죄를 지었던 것이 가나안의 역사였고 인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주시려고 했던 땅이 가장 부패하고 우상이 아주 만연했던, 가장 악으로 달려갔던 인간들이 살고 있었던 땅이라는 것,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에게 주시기로 하신 유업들, 이 유업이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선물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중요한 것이 있었어요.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유업을 그들은 싸워서 쟁취해야 됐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유업은 우리가 취하는 거예요. 우리가 쟁취하는 겁니다. 아멘. 그냥 유산같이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물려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유업, 하나님의 축복은 우리가 쟁취하는 겁니다. 아멘. 그런데요, 하나님의 선물인 것은 분명하지만 이것이 싸워서 쟁취해야 돼서 그래서 승리해서 얻는 것이기 때문에 보상인 측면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유업은 쟁취해야 되는 것이고 선물이지만 이것이 보상이라는 측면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바로 이러한 유업의 성격이 가장 강력하게 나타났던 것이 바로 가나안 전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나안 전쟁의 의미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가나안 전쟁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통제하신 전쟁입니다. 가나안 전쟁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통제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자들의 인생도 주관하시고 통제하십니다. 아멘. 우리가 사는 날까지, 하나님 나라에 가는 날까지 하나님은 우리를 주관하시고 통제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이 통제하시고 주관하신다는 것을 가장 극명하게 보여준 것이 어떤 거냐면 바로 우리가 지난주에 나누었던 우박이 쏟아지고 태양과 달이 멈추는 일들, 그리고 그 이전에 요단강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이런 일들이 바로 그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렇게 보여주신 이유가 뭐라고요? 이 전쟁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계신다. 이 전쟁을 하나님이 통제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어요.
바로 10장 14절에 보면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라. 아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셨지만 실전을 통해서 가나안의 원수들을 몰아내고 그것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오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몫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속적으로 여호수아에게 행할 것을 지시하셨고 전쟁을 주도하셨지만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싸우는 것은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책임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약속하셨고 유업을 약속하셨지만 그것을 우리가 쟁취해야 됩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주신다고 약속하셨고 족장들로부터 이스라엘에게도 약속하셨는데 왜 그들이 힘써 싸워야 될까요? 왜 힘써 싸워야 될까요? 그냥 주시면 될 일인데, 약속하신 것인데. 왜냐하면 그 땅에는 어둠의 세력이 유업의 땅을 지키고 있었고 진치고 있었고 거세게 저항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냥 쉽게 빼앗길 리 없었던 사탄이요, 거세게 저항하도록 그들에게 힘을 주었고 저항했던 겁니다. 지금도 사탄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복을 받고 유업을 취하도록 그냥 내어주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한시도 마음 놓거나 지체하거나 무너지거나 한눈 팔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계속해서 붙들고 저항하고 군대를 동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축복을 누리지 못하도록 여러분 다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북부 지역의 하솔 왕 야빈이 남부 지역이 무너졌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리고 북부 지역에 있는 동서쪽, 동남쪽에 있는 모든 아주 이 군사들을 그리고 모든 지역의 왕들에게 소식을 전해서 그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이제 메롬이라고 하는 메롬 물가에 모여서 진치고 이스라엘과 대적하려고 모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탄은 강하게 저항하는 겁니다. 바로 오늘 본문 4절 5절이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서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아멘. 근데 참 이상한 게 있어요. 분명히 여러분 이 원리를 잘 아셔야 됩니다. 중부 지역과 가나안의 남부 지역이 참혹하게 무너졌어요. 그러면 북부 지역의 하솔이나 하솔 땅의 야빈이나 북부 지역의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공포에 젖었어야 되는데 그들이 그 소식을 듣고도 위축되지 않고요, 의기양양 뭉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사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몇 번 싸움에서 사탄이 패했다고요? 사탄은 절대 물러서지 않아요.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군대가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요, 그 기세가 좀처럼 잦아들지 않아요. 사탄의 속성이에요. 그들이 위축되지 않고 모여 진치고 있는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물론 사탄이 그들에게 힘을 줬겠지만 그들이 모여 진치고 있었던 이유가 뭔지 아세요? 그들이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요, 믿는 구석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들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지 않는 거 뭔지 아세요? 믿는 구석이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다 믿는 구석이 있어요. 그게 물질이건 어떤 네트워크이건 뭔가 다 있어요. 자신의 의지건 다 있다는 거예요. 이 북부 지역의 연합군은 무시무시한 마병과 병거로 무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바로 믿는 구석이 그거였어요. 이스라엘은 사실 말을 사용해 본 적도 없고요. 그들이 든 창검이라고 하면 고작 손에 든 그냥 잡은 칼 하나 정도가 무장이라면 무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많은 병사들이 모였으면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다고 했어요. 대병력을 이끌고 그들이 진치고 있었던 겁니다. 그랬나요? 그래서 여호수아도 또 두려워해요. 참 여러분 이상하죠? 여호수아가 많은 기적을 보면서, 근데 여호수아가 또 두려워했던 이유는 지금까지 상대했던 남부연합군의 규모가 아닌 거예요. 성경학자들은 이 규모를 당시에 맞섰던 이스라엘의 군대의 규모는 약 3만여 명에 이르렀고 북부 지역의 연합군은 30여 명 정도가 됐을 것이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을 알고 있던 여호수아가 또 두려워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 말라. 또 그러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박을 경험했고 태양과 달이 멈춰서 대승리를 경험했던 여호수아가 또 그들의 규모를 보고 또 보고 또 두려워했다는 거, 역시 나약한 인간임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전쟁의 승리는, 승패는 인간의 무기나 군대에 크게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은 기억해야 했습니다. 승리가 불가능에 가까운 적들의 규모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몰살시킬 것이니 두려워 말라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몰살시키겠다라고까지 말씀하셔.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이스라엘이 여러분 상상이 되시죠? 그들을 몰살시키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이번에 특별한 확신을 주시는데요. 우리 6절입니다. 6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실 이 6절의 말씀이 이스라엘이 대승을 했던 원인 가운데 하나예요. 잘 보십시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아멘. 여기까지요. 여러분, 사탄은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얼마나 질기고 끈질긴 존재인지 몰라요. 사탄은 자신의 힘이 대단하다고 늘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대적하고 주님과 대적하는 거예요. 자신이 대단하다고 정말 착각을 해요. 그리고요, 사탄은요, 역공에 아주 능해요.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사탄이 만약에 패하잖아요. 패한다는 것은 자기가 바로 분발하는 계기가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절대 물러서지 않는 게 사탄입니다. 남부연합군이 격파됐다는 소식을 듣고서도 북부연합군들에게 자신의 말과 병거를 믿고 대거 출동하게 하잖아요. 그리고 악의 세력은요, 사탄은요, 절대 양보하지 않고요, 물러나지 않고 항복하지 않아요. 아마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그렇게 할 겁니다. 그리고 사탄은 사실은 자신의 운명을 알아요. 자신이 불못에 던져질 것도 알고요. 자신이 이 마지막 때에 자신이 어떻게 될 것도 아는데요. 그때까지 자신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달려드는 거예요. 성경도 잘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광야에서 금식하실 때 예수님이 다가가서 예수님에게 성경을 인용하지 않습니까? 우리를 너무 잘 안다는 거예요. 자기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도 알아요. 그 사탄이 바로 이 북부 연합군을 좀 주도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고 두려워하는 이스라엘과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하냐면 내일 이맘때에 그들을 몰살시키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이맘때에 몰살시키겠다라는 이 말 속에 무엇이 담겨 있다고 보세요? 이 전쟁은 하루에 끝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일 이맘때 그들을 몰살시키겠다라는 것은 전쟁이 내일 하루에 끝난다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일까요? 속전속결로 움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보면 그들이 7절에 보면 갑자기 습격할 때라고 하고 갑자기 습격을 한 거죠. 그러니까 내일 이맘때라고 말한 것은 지금 움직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있는 곳이 길갈이에요. 길갈에서 메롬 물가까지 가려면 하루에 갈 수 없는 거리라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일 이맘때에 몰살시키겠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 하루에 가기 어려운 길이지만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는 바쁘게 지체하지 않고 일어나서 온갖 지혜를 다 동원해서 길을 찾고 찾아서 바로 메롬 물가까지 달려간 거예요.
하나님이 내일 이맘때라고 한 것은, 시간의 의미를 주신 것은 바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를 말하는 거였어요. 지체하지 않아요. 이런 이유 저런 이유 얘기하지 않아요. 그들이 기브온 족속의 도움을 요청했을 때, 길갈에서 올라갔을 때도 그들이 급하게 올라갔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여기에 진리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에게 사인을 주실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비전을 보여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부르셨을 때에 부르심에 우리가 늘 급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다음에 할게요. 내가 상황이 나아지면 할게요. 내 몸이 건강이 좋아지고 내 경제적인 여건이 좋아지면 할게요. 전쟁은 끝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일 이맘, 내일 이맘때라고 말씀하셨을 때라고 한다면 내일 이맘때 끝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기를 놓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시간을 주관하시는 거 아시죠? 우리가 할 일은 일어나는 거예요. 일어나서 달려가는 거예요. 사명을 붙들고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애가 어떻게 앞으로 진행될지 몰라요. 우리 인생의 향방을 여러분이 아세요? 모르시잖아요. 다음에 제가 좀 나아지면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드릴게요. 그런 날이 안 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살아 호흡하는 이때에 여러분이 갈망하시길 축원합니다. 여호와를 앙망하세요. 그래야만 여러분이 승리하는 거예요. 미루지 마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여러분 꼭 이루시길 축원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시간을 정하신 예가 또 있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의 출생을 알리셨던 사건이 있어요. 창세기 18장 10절인데요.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여기서는 내년 이맘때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모든 때를 주관하십니다. 시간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런데요, 사라의 반응이 많은 걸 시사합니다. 사라가 그 이야기를 듣고 웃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 왜 웃냐? 라고 우리가 또 거짓말, 나 웃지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경배해야 마땅한데 사라가 웃었어요. 그리고 거짓말까지 했다고 창세기 18장 12절 13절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지체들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지체 없이 움직여야 합니다. 코로나가 좀 더 좋아지면 할게요. 더 환경이 열리면 할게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으세요. 이 시즌에, 이 시기에 우리가 할 것이 있고 우리가 주를 갈망할 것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라의 임신을 다음과 같이 약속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능하지 못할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니. 아멘. 능하신 하나님은 기한이 이를 때 그 사람이 늙었든지 젊었든지 내년 이맘때 내일 이맘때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정하신 기한과 때가 차면 이루시는 것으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거 아세요? 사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급하게 움직이라고 했을까요? 그 북방 떨어진 지역에 사람들이 바로 바로 모여서 이 메롬 물가에 모든 사람이 진치기 시작했는데 한꺼번에 다 모여서 전쟁을 준비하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바로 내년 내일 이맘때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에 순종했고 그것을 철저하게 이행했을 때 그들이 대승을 이룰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라고 증거하셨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몰살시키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죽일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8절 상반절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넘겨주셨어요. 여러분, 승리는 하나님이 넘겨주실 때만이 가능한 거예요. 우리의 축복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넘겨주실 때 가능해요. 그들에게 하나님 넘겨주셨던 이유가 뭐냐면 그렇게 내일 이맘때라고 이야기했을 때 지체하지 않고 상황 보지 않고 달려갔던 그들의 열정과 열심이었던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그들이 승리하셨던 또 하나의 비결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바로 그들의 순종과 이행에 관한 것인데 뭐라고 하냐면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냥 우리가 생각하면 왜 말들을 죽이고 말들의 뒷발에 힘줄을 끊고 병거를 다 왜 불태우라고 하셨을까? 여긴 중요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바로 이들이 승리하는 비결을 이야기하신 거예요. 그들이 유업을 쟁취할 수 있는 비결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첫째, 이스라엘의 승리가 결코 말과 병거의 숫자에 있지 않고 군대의 강성함에 있지 않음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어요.
그동안 이스라엘이 승리했던 승리의 비결, 그들의 승리는 철저하게 숫자나 크기와 그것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렇죠? 여리고성이 무너졌고 남부연합군의 싸움이 그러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런 지시를 하신 것은 사실 중요한 의미가, 특별한 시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어요. 훈련된 좋은 군마와 이 병거들을 왜 불태워야 하는가? 이 비싼 것들을 왜 불태우지? 이것을 얻어가지고 사용하면 되는데 이스라엘이 굳이 돈과 수고를 하지 않아도 이 첨단 무기로 그들이 무장해서 해야 되는데 왜 폐기하라고 하시는 것일까? 이것은 여호와의 전쟁이 지닌 핵심을 보지 못할 때 할 수 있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요, 후세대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왕은 군마를 많이 두지 말라 라고 경고했어요. 신명기 17장 16절에 보면 이스라엘 왕은 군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어요. 왕에게 말이 많으면 하나님보다 자신의 군사력에 의존할 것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어야 된다는 것. 하나님을 의지할 때 군대 규모와 병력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의 승리는 말과 병거의 숫자에 있지 않다라는 것 보여주시기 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요. 왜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으라고 병거를 불태우라고 했을까? 여러분의 한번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달려가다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도무지 있을 수 없을 것 같은 일들을 경험했을 때, 그런 난관에 부딪혔을 때 정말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그럴 때 주저앉게 되고 또 내 것을 의지하게 되고 옛날 방법으로 돌아가고 옛 구습으로 또 돌아가고, 그러니까 힘들고 난관에 부딪혔을 때 옛 구습과 옛 것으로 타협할 수도 있는 여지마저 하나님이 철저하게 버리라는 것이었어요. 그것마저 차단시켜라. 그들이 만약에 말을 그대로 살려두고 병거를 했다면 그들이 승리했을 때 그것 때문에 승리한 것이 될 것이고 그들에게 첨단 무기를 의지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뒷전으로 밀릴 것이 자명한 사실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가능성까지도, 그런 여지마저 다 그들에게 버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거를 순종해요. 바로 이것에 축복의 비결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얼마나 훌륭하고 잘났으면 얼마나 훌륭하십니까?
여러분의 것을 버리시길 축원합니다. 나를 의지하는 걸 버리지 않으면, 그 여지마저 남겨두면 하나님의 축복은 요원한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더디고 하나님의 역사가 늦게 나타나는 것은 아직 우리에게 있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온전히 주를 신뢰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이 대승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수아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시간을 말씀하셨을 때 철저하게 일어났어요. 순종했어요. 그리고 누가 봐도 그들에게 유익이고 이익일 것 같은 일들을 그들은 과감하게 버립니다. 말과 병거를 다 불태우고요. 말뒷발에 힘줄을 끊습니다. 여러분 삶에 이런 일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일이 있으면 여러분 승리가 눈앞에 있는 겁니다. 순종의 사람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요 똑같은 이야기를 하세요. 사무엘하 8장 4절에 보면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 말만 남겨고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아멘. 하나님만을 의지하겠다는 표현이에요. 그럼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에게, 여호수아에게 이런 지시를 하셨을까요? 가나안 정복전쟁에서 승리는 그 비결은 이것밖에 없기 때문이에요. 다른 방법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영적인 싸움에 지금 우리가 싸움의 최전선에 우리가 지금 투입되어 있어요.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동일합니다. 이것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해보셨잖아요. 이것저것 다 동원해 보셨잖아요. 여러분의 것들을 다 동원하고 여러분이 해보셨잖아요. 근데 안 되잖아요. 이스라엘에게 승리의 비결은 이것이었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요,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것, 이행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정말로 절실히 필요하다고 믿습니다. 시편 20편 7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아멘. 우리 같이 한번 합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러분 그렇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시편 121편 2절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여러분의 축복의 동력은, 여러분의 승리의 동력은 어디에 있냐면 바로 하나님에게 있어요. 나의 능력에 있지 않다는 거 여러분 빨리 포기하셔야 됩니다. 빨리 인정하셔야 돼요. 하루빨리 하루속히 인정하는 분들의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나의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가는 성도, 그래서 여러분 안에 놀라운 일들이 이제 시작될 겁니다. 신명기 20장 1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아무리 거대한 장벽이 우리 앞에 선다 할지라도, 도무지 내가 통과할 수 없는, 도무지 내가 풀 수 없는 문제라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케 하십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하나님 이미 약속하셨어요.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저희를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기를 이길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우리 앞에 당한 이제 앞으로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고 주님께서 이미 이겼다고 말씀하셨어요. 승리하셨어요. 우리가 승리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포하셨어요. 우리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체하거나 뒤로 미루거나 앉아있거나 하지 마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것을 우리가 의지하거나 더 붙들려고 하지 마십시다. 옛사람으로 달려가는 일을 이제 멈추십시다. 그리고 주님을 의지하면 우리 앞에 놓인 것은 승리밖에 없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승리가 여러분을 부르고 있습니다. 다 승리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